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즈 피자를 먹어볼 건데요. 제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포크에 장갑이 다 갖고 왔어요. 일단 치즈 피자를 잘라서 먹어볼게요. 코스트코에서 사왔는데 방금 사와서 아주 뜨끈뜨끈하게 치즈 피자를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조각 아, 앞접시에 덜어줄게요. 어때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혹시 모르겠지만 제 동생 울음소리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제 동생이 너무 어려가지고 이해해주세요. 근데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맛있는데? 음, 치즈가 아직 안 굳었어요. 여러분, 피자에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콜라죠. 제가 빨리 콜라를 가져올게요. 아, 시원하다. 탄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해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말이 이해가 될 거예요. 치즈피자 먹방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언제 먹어도 맛있어, 피자는. 여러분, 제가 먹방을 너무 안 올려가지고 짜장면 먹방 이후로 거의 안 올린 것 같은데, 아, 그리고요, 품새대회 영상이 너무 조회수가 엄청 많아요. 영상이 올린 지 칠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백구십일 회라니. 품새대회를 몇 번 나가봤거든요. 그냥 은메달만 따요. 계속. 콜라도 중간에 한 입 먹으면 치즈에 기름진 이 맛이 내려가요. 음, 너무 맛있다. 아니면 배고파서 그런가? 이 피자 영상, 치즈 피자 영상은 조회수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비주얼부터 엄청 맛있어 보여요, 여러분. 음, 제가 지금 컨텐츠 하려고 생각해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치즈피자 영상 조회수가 많으면 제가 생각했던 컨텐츠들을 최대한 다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거 신고당할 말 아니죠? 아, 진짜 욕나올 정도로 맛있어. <laughs> 배고파서 엄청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배고파서 진짜 맛있어. 여러분은 꼬다리가 더 맛있어요? 아니면은 네, 치즈 있는 부분이 맛있어요? 만약에 이걸 꼬다리를 더 좋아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피자 있는 부분이 더 좋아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둘 다 좋아한다면 댓글까지 달아주세요. 뭔가 엔딩 같은데 엔딩 아닙니다. 뭔가 한 조각 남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 피자 있는 부분이 맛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뭔가 맛있는 그런 토핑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고 좋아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장갑을 먹어버렸어요. 아니 여러분, 벌써 순식간에 한 조각이 사라졌어요. 이거 보세요. 어디 갔죠? 어쨌든 저의 그 산리오 스퀴시 만들기 편에서 난사비즈를 쏟아버렸는데 아빠가 그게 난사로 쏟아져가지고 난사비즈래요. 여러분 코스트코 가면 이 치즈피자 한번 사 먹어보세요. 여기서 밸런스 게임. 여러분은 치즈피자가 더 좋아요? 아니면 불고기 피자가 더 좋아요? 댓글로 달아주시고 더 많은 거, 치즈피자가 더 많다? 그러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후식캔디를 영상으로 올릴 거고요. 불고기 피자가 많으면 후식, 캔디 영상이 안 올라가겠죠? 제가 댓글 보고 할게요. 아, 근데요, 제가 구독자 수도 적고 댓글이 별로 없어요. 어쩌다 한번 얻어 걸리는 거지. 댓글은 친구들이나 친구들이 나 이사야, 나 뭐 뭐야, 나 누구야, 나, 나 이렇게 댓글 달아주는 거지. 제 채널에는 별로 댓글을 안 달아주셔서 하나라도 달려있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구독자 백만 되는 게 목표예요. 그래가지고 백만 되면 골드 버튼도 받을 텐데 그 골드 버튼 받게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학년이 올라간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은 무슨 반 됐나요? 뭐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이렇게 하는 학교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땡땡반, 땡땡반, 땡땡반 이름으로 하는 학교도 있을 거니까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저는 가람반 됐어요. 콜라 리필 완료입니다. 치즈피자가 조금 남긴 했는데 이어서 먹어볼까요? 근데 아빠가 유튜브 찍을 때는 말을 많이 하라고 해가지고 음, 맛있어. 뭔가 갈수록 치즈가 굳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대식가라서 아빠 닮아서 대식가인데 이 정도는 다 먹을 수 있어요. 끝나고 청소기 눌러야겠다. 정리를 할게요. 장갑도 벗고 입에 좀 기름기가 묻었으니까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먹방 끝! 안녕!